어서 옵쇼 들어오셨군요. 테드입니다. 또 신작 모바일게임 제가 또 재밌는 게임만 광고로 받지 않습니까? 제가 이전부터 좀 눈여겨봤었던 전투 방식이 굉장히 특이한 바로 백야극광이라는 게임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광고를 하게 됐는데 제가 이전부터 좀 해보고 싶었던 게임이고 잘 돼서 제가 광고를 수락을 했고, 어떤 게임인지 일단 전투 방식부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게임이냐면은 지금 보시면은 메인 화살표가 지금 캐릭터 주변에 굉장히 많이 표시가 되잖아요. 바닥 타일에 노란색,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이렇게 있는데 이 타일에 맞춰서 이제 오래 무빙을 할수록 적을 더 스킬도 쓰면서 강력하게 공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어떻게 하냐면은 드래그한 상태에서 이렇게 콤보를 쌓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바닥 타일이 파란색으로 지금 연속으로 되어 있죠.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이동을 해서 지금 두 배라서 이동하는 라인에 적을 공격하고 이제 콤보에 맞춰서 이렇게 스킬도 사용해서 적을 잡는 약간 좀 턴제라고 보시면은 이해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지금 두 배속이라서 약간 조금 빠른 듯한 느낌이 드는데 이렇게 액티브 같은 스킬을 발동을 해서 이렇게 공격해서 적을 밀쳐내는 것도 있고요. 지금도 보시면은 바닥 타일에 이게 좀 능지가 필요해. 노란색이 있는데 어떻게 공격하면은 좀 효율적으로 될까요? 지금 이쪽 동선으로 가면은 얘밖에 공격을 못하고 여기서 콤보가 끊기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콤보를 최대한 좀 늘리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대각선 이렇게 되면은 얘를 지나가기 때문에 한번 때리고 이 친구도 때릴 수 있으며, Max 몇 콤보까지 max인지 저도 몰랐는데 15까지가 max네요. 지금 보시면 극광 연쇄. 근데 여기까지 가면 얘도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가도 되고 여기까지 가도 되는데, 그러면은 얘는 잡겠고 스킬 쓰면은 마무리가 되려나 모르겠네요. 딸피라서 마무리. 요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 캐릭터들을 오로리안이라고 부르거든요. 지금 튜토리얼이 끝나서 블랑이라는 친구를 얻었는데 사성. 요거 말고 제가 어느 정도 충전을 좀 해놨습니다. 소집에 들어가서 지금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게 조금 오픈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초보자 한정 육성 100% 획득이라고 있는데 요거를 클릭해 보면은 20일에 소집 시 최소 5성 1명 및 육성 1명을 획득. 그래서 신규 유저 전용 소집 요렇게 지금 나와 있고, 요 지금 보이는 거 외에도 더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개인적으로 이 친구가 좀 마음에 들더라고. 그냥 일러스트가 좀 마음에 들어서 그런지 일단은 무난하게 요거 10회 소집 가자! 레바를 당겨야 됩니다. 이걸 당겨줘야 되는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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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스킵 안 하고 처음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이제 황금 색깔 하나 떴어. 보라색 3개에다가 보라색이면 사성인가? 사다리 찬드라 내 스타일 아니야. 다음 5성 6 뭐야? 5성 오케이. 마지. 조금 약간 좀 비율 좋고 섹시한 캐릭터 나왔으면 좋겠는데. 삼성. 삼성이어도 분명히 효율이 좋은 애가 있어서 이제 고돌파나 각성을 통해서 활용도가 충분히 있을 법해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私はカフカ。
아까 황금빛 도른 게 5성이었네요. 지금 보니까 21회 소집이니까 지금 5성이 하나 나와서 6성이 하나 더 보장이 된다는 뜻? 보자. 하나 떴어요. 지금 4성 3개에 5성 아니면 6성 하나 같은데. 어우, 내 사일 나왔죠? 야, 모션이 약간, 어우, 나왔어. 6성 바로 나오네. 그로누. <laughs> 그로누 나왔습니다. 좋은지 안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면은 제가 이 게임을 설치하고 이전부터 봐왔었던 사람으로서 가장 마음에 드는 요 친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10회 가자! 무조건 그 노란색이 떠야 되는 거죠 지금. 아싸, 하나 떴어. 오케이, 나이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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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조로아 들어가. 뭐야? 나온 거야? 아, 5성이었네요. 아, 쉽게 나와줄 것 같지는 않은 느낌이다. 가자. 근데 왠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지금 괜찮네. 보라색이면 조금 땡길 때 노란색이 나와야 돼 무조건. 이런 식으로. 아, 이러면은 하나 확정이라는 거죠. 하나. 4성이 5개나 나왔어. 스킵. 스킵 하려고 했는데. 5성? 레지나? 아, 까비 까비. 렌치 소속. 아직 기회는 많습니다. 쭉쭉 가보도록 하죠. 빛? 느낌이 다른데 이거? 빛이 다른데요? 와, 저게 육성이구나. 나오냐? 카렌? 뭐야, 어디? 얘 아니었어. 근데 얘 아니야. 얘 아니야. 그렇지. 요거지. 육성. 크, 뭐냐? 어? 뭐야? 뭐야? 아, 남캐 나와. <laughs> 나 진짜. 아니, 얘가 좋은 캐릭이긴 하거든요? 아, 근데 내가 원하는 캐릭터는 아니야 지금. 5성 2개나 나왔어. 잘 뽑혔다 요번에. 네메시스. 가보자. 나 몇 번 더 할 수 있죠? 한 두세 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자. 나올 때까지 갑니다. 아, 이거 아니야. 이 색깔 아니야. 아, 이 컬러 아니야. 이 컬러 아니야. 칼 하나만 줘라 진짜. 이거야. 이거. 이거야. 이 빛이야. 이 빛이야. 진짜 레알. 진짜 찐 찐 찐. 그렇지. 아, 뭐야 이거. 얘 누구야? 뭐야? 코놀리? 야, 가자, 가자, 가자. 내가 원하는 애가 안 나왔는데 지금. 아, 잠깐만. 아, 진짜. 카렌을 뽑고 싶은데 카렌이 안 나오는구나. 과연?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이 빛 맞아. 이거 육성빛이야. 진짜. 나이스. 아, 또 나왔어. 아직 안 끝났어. 육성입니다 이거. 제발 카렌 하나만 제발. 왜 2%인데 이게 안 나. 나이스!
私はソルラド城主の娘、白 夜城の守護者、カレン・ド・ソルラド。
야, 이거 주작 없이 진짜 레알레인데, 와, 내 스타일.
私がいる限り、 この美し
창캐리인가요? 백야성 소속. 자, 그래서 많이 뽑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탐색에서 지금 1-7이잖아요. 근데 이게 7지역까지 뚫으면은 새로운 컨텐츠가 또 열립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거기까지 육성을 하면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 자, 오케이. 그래서 어느 정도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3-13 보스전을 코앞에 두고 있고 어느 정도 육성을 했는데, 제가 뽑고 싶어 했던 카렌, 참고로 각성을 지금 1각성을 올렸습니다.
ほとんどの作業が
재료를 모아서 30레벨을 찍고 각성을 하면 레벨은 초기화되고 맥시멈 레벨이 30에서 40으로 올라간 거를 볼 수가 있고, 가차에서 같은 캐릭터가 나오면은 돌파를 해서 최대 6돌까지 돌파를 해주면은 액티브 스킬 강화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무조건 많은 분들이 이제 6성이나 5성이 짱짱맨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지금 제가 메인이 물속성 카렌이잖아요. 그래서 쭉 둘러보다가 지금 4성짜리 괜찮은 친구를 발견했어요. 그래서 액티브 스킬 보시면은 시전 시 필드 물속성 칸 개수마다 출전 멤버에게 크루의 공격력 0.5에 해당하는 공격 보너스를 추가한다. 2턴마다 쓸 수 있는데 2턴간 지속이라서 거의 무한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조금 채용을 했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돌파를 지금 안 했는데 지금 1돌은 찍고 요거는 돌파해주면은 요렇게 이런 식으로, 아무래도 이제 3성이나 4성짜리는 고돌파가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5돌보다 더 효율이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이것도 각성을 해주면은 30레벨을 찍었기 때문에 레벨이 1로 초기화 되면서 40레벨까지 올라갑니다. 이 상태에서 레벨업 51개, 12레벨, 그리고 장비가 이렇게 개방이 됩니다. 각성을 한번 돌파를 하면은, 근데 이것도 레벨업을 하려면은 재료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추가적으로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 요 덱으로 잡는 거 이제 보스전 보여드리기 전에 또 재밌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레벨을 어느 정도 올리고 진행을 하면 여기 콜로서스라고 떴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캐릭터들을 배치를 할 수 있고, 이제 배치한 곳에 따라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 재료나 뭐 이런 것들, 뭐 이런 것들도 중요하기는 한데 호감도 시스템도 중요하긴 하거든요.
ほ とんどの作業が終了。
제가 메인인 카렌을 좀 보여드리면은 여기 보시면 호감도가 있습니다. 눌러서 이게 20짜리가 있고, 눌러보면 이렇게 50짜리가 있는데, 저는 50짜리를 메인으로 다 올려서 3을 딱 찍어보고 네, 이렇게 스펙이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어요.
あなたに贈り物には がないのかし ら。
그래서 호감도 작업도 캐릭터마다 좀 필요한 게 보여지고, 그리고 메인 화면에서 여기 지금 불 들어온 11 보이시죠? 왼쪽에. 이게 지금 통신 채팅 시스템인데 약간 좀 특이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면 조금 그런데, 여자친구 없는 저희 같은 입장에서는 3D 여친구, 카렌 제 메인인 뭐 이런 식으로 대화가 오면은 답장으로 그래, 그 사실 다들 스카이워커 호에서 서로 잘 지내고 있어, 뭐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의미 없이 대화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대화를 해서 이 친구가 지금 말하는 거를 스토리도 같이 알 수가 있고, 답장을 통해서 이렇게 호감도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네, 저런 식으로 대화를 해서 많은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케이. 3-13 보스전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까 전에 보여드린 대로 크로이가 4성짜리가 들어간 편대를 이렇게 좀 설정을 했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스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스토리는 좀 스킵하도록 할게요. 어떤 보스인지 저도 지금 모르기 때문에 타바드 시작하자마자 번개로 바꿔도 되지만 지금 물 속성이 많기 때문에 일단 물 위주로 빼면 될 것 같은데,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하나, 둘, 셋, 넷. 맷집이 너무 좋아. 아, 여기 판 돌아가네. 이렇게 되면은 좀 봤다가 지금 바닥에 불속성을 번개로 바꿔도 될 것 같거든요. 천해무봉으로 바꿔준 다음에 근처에 있는 빨간색 타일을 번개 타일로 바꿉니다. 네, 요런 식으로. 이걸 콤보를 좀 넣으려면은 요런 식으로. 그리고 이 다음에 지금 바닥에 물속성이 많이 없는데 크로이 딜 버프를 넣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물이 많이 없네요, 바닥에. 반피 조금 안 될 것 같은데 50 몇 프로까지? 59%? 아, 이게 판이 돌아가서 좀 까다롭네. 리사이틀 딱 써주면은 공격력 버프가 딱 들어가면서 2턴 동안 많이는 못 때리고 지금 콤보가 안 돼서 연속기가 안 되네. 빨간색. 지금 장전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러면은 악몽의 부로 카론의 스킬 한번 쓰겠습니다. 열차 한번 때려봐가지고 일단 좀 빠져야겠네요. 많이 아플 것 같은데 맞으면 이거 은근히 아프더라고요. 원래 초반에 아, 들어왔다. 돌아가서 스턴이면은 이거 네, 바로 적턴으로 넘어가죠. 이런 거 다 계산하셔야 돼요. 지금 데미지 엄청 많이 들어오는데 번개 나이스. 잠깐만, 요러면은 데미지가 들어가니까 지금 이 친구의 그 스킬 쓰면은 십자가 모양으로 데미지를 주고 타일을 다 번개로 바꿉니다. 보세요. 이런 식으로 넉백도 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되면은 콤보 각이 좀 나왔죠. 여기서 더 해주려면은 이 친구 딱 스킬 써주고 번개 타일로 바꿨습니다. 지금 판을 깔아놓은 거예요. 데미지 한 방 세게 눌라고. 그리고 리사이틀 넣어주면서 좋습니다. 이러면은 저기 넘어가려면은 이렇게 들어가는 게 낫겠지? 아, 저 아래쪽 들어가야 되나? 잠깐, 어차피 max는 똑같기 때문에 최대한 좀 많이 때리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는 게 효율적이겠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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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다섯 대를 때리는데 바로 죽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 실피 남을 것 같은 느낌인데 한 10%? 왜냐면은 콤보 때문에 지금 스킬이 또 들어갈 거라서 한 대? 카론도 들어갈 텐데. 아, 카론 안 들어갔네. 오, 오로라 타임, 오케이. 애매하다. 이거는 카론 같은 경우는 스킬을 쓰면은 순간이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정된 위치에다 카론이 가서 스킬을 쓰는데 넉백이, 아, 넉백은 안 됐나? 아, 넉백이 원래 되는데 안 되나? 이 상태에서 콤보를 통해서 한 대 딱 때려주면은 딱 끝날 것 같죠 지금? 평타로도 안 끝나도 스킬 쓰면은 오케이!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기존 게임이랑 좀 다른 느낌을 받는 게 머리를 쓰면서 공략하는 재미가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여드린 거는 진짜 빙산의 일각이고 3성이나 4성짜리로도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조합만 잘 짜시면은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엑스트라라는 게 또 오픈이 됐네요. 이거 뭔지 모르니까 좀 맛배기만 좀 볼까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맛배기로 좀 잡아봤는데, 첫 클리어하면은 요거 주네요. 로만 뭐 이거 뽑기 하는데 무조건 필요하기 때문에 무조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메인 화면에서 몇 개 더 보여드리면은 자원정비에서 요렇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재료를 얻는 약간 좀 미니 던전이 좀 많이 있습니다. 일루미나 라인만 제가 개방을 못했는데 저는 일단 망각의 눈 요거 경험치 줘서 초반에 굉장히 좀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메인으로 많이 돌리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이제 비경 탐색이라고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갈 수 있는 보시면은 성물 가방이라고 해서 하나를 클리어하면은 네, 요런 식으로 이제 버프가 쌓여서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 요걸 가지고 이제 비밀 상점에서 여러분들이 교환을 하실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백야극광 플레이 좀 보여드렸습니다. 이게 광고가 아니더라도 제가 전투 방식이 너무 독특해서 나오면 한번 컨텐츠로 빼보려고 했는데 감사하게도 타이밍 좋게 광고로 또 들어와서 제가 플레이를 좀 해봤고, 지금 안드로이드랑 iOS에서는 다 다운로드가 가능하기 때문에 다운로드 하셔서 플레이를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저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패스!